아이고, 여기가 집이야, 캠핑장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여행덕후입니다. 그동안 저희가 캠핑장 팬데믹 때문에 캠핑을 잘 못 나갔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뒷, 저희 집 뒷마당에다 캠핑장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래서 오늘 뭐 하실 겁니까?
네, 그래서요, 오늘은 저희가 <laughs> 또 득템한 아이템이 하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아는 지인한테 그 한국형 솥단지를 하나 얻었어요. 그래서 그 솥단지에다가, 솥뚜껑에다가 맛있는 요리를 한번 해볼까 해요. 오늘의 메뉴는 닭갈비입니다.
그럼 요리 준비하러 빨리 갖고 오시오.
알겠습니다. 출동! 맛있게 양념한 닭갈비.
오. 한꺼번에 팍팍 넣으세요.
오.
어, 이게 튀기는 거야, 닭갈비라는 거야? 기름이 이렇게 많아.
아, 야채는 미리 다 준비해놨지요.
자,
자, 뭘 부터 넣을까요?
고구마.
고구마, 맞아. 고구마를 넣어야지. 닭갈비에 고구마가 빠지면 안 되죠. 근데 원래 닭갈비에 닭콩도 넣나요?
원래 안 넣는 거 내가 맛있다고 넣었습니다.
<laughs> 그래요?
조금만 넣으시오. 너무 많이 넣으면 물이 너무 많이 합니다.
조금 넣어야겠죠?
예, 당근도 넣으시고.
와, 이 솥뚜껑이 넓으니까 좋네. 이 솥뚜껑이 어릴 때 시골에 이모네 집 놀러가가지고 여기다 배추전 해먹었던 기억이 나요. 나중에 내가 꼭 배추전을 여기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우리 집 뒷마당이 캠핑장으로 변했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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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트레일러까지 있어갖고.
<laughs> 밤마다 자동으로 불이 시간 되면 켜져요.
어?
<laughs> 힘든데 멀리 갈 필요 있나, 그쵸?
이거 덱 누가 만들었습니까?
네, 우리 남편이요.
내가 씩씩대면서 씨 욕하면서 만들었는데 힘들어갖고.
<laughs> 엄청 더울 때 저희가 조금 이따가 남편이 뒷마당에 덱 만드는 모습 제가 찍어놓은 거 있거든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우리 데크 자르고 홈디포에서 나무를 사가지고 합니다. 자, 집에 가서 이제 이걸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때깔 괜찮나요?
야, 이거 다 됐네. 뭐 그냥 닭갈비구만.
아, 저는 이런 닭봉 들어간 닭갈비는 처음 봅니다. <laughs> 이거 봐.
내가 닭봉 넣었어, 일부러 하나.
<laughs> 아, 제일 맛있게 생긴 놈 요거 당첨이에요. 와, 제대로네. 맵게 안 먹어.
뒤에다가 아이고, 그 뒷마당에 캠핑장처럼 해놓으니까 좋긴 좋네.
좋다.
우리 딸이랑도 같이 먹을 수도 있네. 네.
다 먹어야 된다. 닭다리가 야들야들. <laughs> 닭다리 최고입니다. 아, 이건 우리 남편이 잘하는데. <laughs>
자, 김치볶음밥 잘 되고 있습니까?
자, 잘 볶아졌죠?
예.
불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 햇반은 저기 뭐냐, 안 돌린 거예요. 왜냐면 햇반을 돌려서 하면은 이 밥이 좀 약간 찰져가지고 볶음밥 맛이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돌리지 않은 상태에서 딱딱한 이걸로 넣겠습니다.
죽밥처럼 돼요.
훨씬 맛있어요. 어, 안 나오네. 나왔네. 그 하나 더 넣어라, 넣어라.
하나 더.
더. 자, 두 덩어리. <laughs> 두 덩어리. 훨씬 여기서 따뜻하게 데워지면서 얘가 익는 게 진짜 볶음밥처럼 고슬고슬해요.
뒷마당에서 캠핑하는 느낌이 어떻습니까?
아, 그래도 이렇게 아늑하게 진짜 숲속에 온 느낌이 들어요. 뭐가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그쵸? 불빛도 있고, 이렇게 마지막 꽃도 있고. 아, 당기네. 사정없이 오, 김눈이네, 김눈. 김눈이요. 벌써 누룽지가 앉았네요.
볶음밥은 누룽지가 갑이라며.
아, 그렇죠. 와, 이렇게 해서 딱 눌러야 되는 거죠?
예.
남편은 촬영하러 이제 저번에도 혼자 갔었잖아요. 갔었지만 저는 아무래도 이제 주중 일을 하다 보니까 같이 못 나가니까 좀 가고 싶기도 하고 샘도 나기도 하고. <laughs> 네, 그래서 집 뒷마당에다가 약간의 콧구멍 바람도 쐬고 할 겸 그래서 캠핑장을 만들게 됐죠. 그리고 또 트레일러도 저희가 집 안에 세워놓잖아요. 그러니까 딱 같이 딱 있으니까 너무 좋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집 뒷마당에다 캠핑장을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캠핑 온 기분이에요. 와, 대박이다. 아, 뜨거워. 유솔이 볼게. 유솔아! 김치볶음밥 다 됐다! 음, 라스트. 음, 잘 먹었다. 그죠? 너도 잘 먹었니? 준비해 있어야지요. <laughs> 오늘 별은 없네요. 그래도 뒷마당이지만 캠핑장 분위기 실컷 냈으니까 오늘은 잠을 <laughs> 여기서 자야겠다.
여기 자면 캠핑장이지.
맞아요. 여기 자면 캠핑장이지. 아이고, 잘 먹고 갑니다.